자, 그러면 어? 어디부터야?
45번 아니요?
35?
45.
어. 채점하면 되죠? 자, 45번에 3번. 이 왜 잘못됐을까요? 자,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지? 동사 어디 있어요? seek 여기 있지? 주어는 뭐야? they지? 그럼 얘는 주격이 아니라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seek의 목적어 있지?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필요한가? 뭘로 바꿔야 돼? 그렇지. that으로 바꿔야지. 46번에 3번, 47번에 4번, 48번에 2번 질문하세요. 어? 이거 했네. 46, 47.
46.
46? 어, 46번 보자. 몇 번 했어, 너는?
2번.
자, rarely의 뜻이 뭐야? Rarely, hardly, barely, seldom, scarcely.
25.
거의 뭐뭐하지 않는 부정어. 부정어 앞에 나왔네. 그럼 딱 떠올라야 되는 게 뭐지? 부정어 도치잖아. 뭐의 어순? 부정어 도치는 어떤 어순이었어? 야, 이거 특강도 하고 수업 시간에도 여러 번 했잖아. 의문문의 어순! 언제 외울 거야? 부정어 도치는 의문문의 어순이라고. 여기 딱 봐봐. 일반 동사 의문문의 어순이잖아. 응? 3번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니? 그들이 취해야 할 액션이죠. 취해야 할, 당해야 할 액션이 아니라 to take. 47번은 넘어가?
네.
자, 49번에 5번, 50번에 4번, 51번에 51번까지 했다 그랬지?
네.
3번 질문해.
49번.
49 봅시다.
<clears throat> 자, 교수님들인데 교수님들이 뭐해? 특정한 관점, 우리에게 특정한 관점을 확신시키기 위해 일하고 있는 교수님들은, 자, 그럼 여기 주어져? 프로페셔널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지 지금.
네.
얘는 동사 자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스터디 이렇게 바꿔줘야지. 오케이?
네.
그 선생님이 아까도 계속 얘기했던 게 이 어법 문제는 주어 찾고 동사 찾고를 계속 하면 돼. 그 다음
없습니다.
어? 없어?
없습니다.
없어?
네.
응. 자, 그럼 52번 했고 53번부터 40분까지 문제 풀어보세요. 자, 53번 답은
53번.
아니 어디야?
53번.
54,
49?
59, 54번이요.
어?
54번이요.
54번이요.
54?
네.
자, 54번 답은 5번. 왜 5번일까요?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라 그랬지? 아니, the poor가 무슨 뜻이야? The rich는 무슨 뜻이야?
돈,
아무도 모른다고? 아니, 부유한 사람들이잖아. 가난한 사람들. 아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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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자식들이 지금 날 열받게 하려고 그러나, 씨. 얘들아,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라 그랬잖아. 복수 보통명사. 야, 이거를 내가 1년 넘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래서 the rich는 rich people이라 그랬잖아. 어? 아, 이거 왜 처음 보는 듯한 눈빛으로 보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was를.
월.
Were로 바꿔야지. 아, 55번은 몇 번이야?
4번?
4번. 자, effect 효과가 피해를 입어, 효과가 피해를 줘. 그러면 damaging으로 가야 되죠?
네.
Damaging. 56번 답은 불러.
55번이요?
2번?
2번.
2번 잡아. 왜 2번이야? Insist on이 주장하다.
네.
그러면 서클은 3인칭 단수잖아.
네.
is 쓰는 게 맞잖아 원래.
네.
이 insist의 뜻이 뭐라고?
주,
주장하다. 한번 딱 떠오르는 게 뭐냐?
어,
그런 거 없어? 그건 that이 아니구나. 다시. on은 무슨 사? 전치사. 자, insist 동사지.
네.
근데 is도 동사면은 여기 뭐가 있어야 돼, 중간에? 접속사가 있어야지 이렇게 연결이 될 거 아니야.
네. 네.
접속사 없잖아.
네.
전치사 on의 목적어가 being. 요 the circle은 being의 의미상의 주어. 자꾸 동사 찾는 연습하라 그랬잖아.
네.
그럼 is가 동사니까 앞에도 동사 있으면 일단 is는 틀린 거지.
네.
뭐로 바꾸는지는 몰라도. 57번 답은요?
말을 안 해. 요즘 5번이라고.
이거 5번 아니야?
5 번, 5번.
지금 5번 아니야?
왜 5 번일까?
맞는데.
자, which 무슨 격입니까, 여기서?
이거 목적격.
그치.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동사를 봤더니 수동태지.
네.
수동태는 뒤에 목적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해요.
없어야지. 왜?
네, 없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목적어 앞으로 갔잖아.
네.
이게 be동사 플러스 pp가 된 거니까 목적어 없지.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 못 쓰죠?
네.
뭐 in이나 이런 전치사 써야 되고.
음, 이렇게 안 했어. 뭐,
아, 벌써
아, 독립분사는 우리가 했고 간접 의문도 했죠?
이에요.
이건 숙제에 없었지?
네.
네.
싫어.
50, 50,
싫어도 했어.
가목적어, 진목적어도 했잖아.
네.
네.
주, 복합 관계,
복합관계사.
주,
<laughs> 됐어?
예?
자, 설명을 좀 해보면 관계사라는 것은 관계사, 자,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관계부사, 얘를 합쳐서 우리가 관계사라고 얘기를 하죠.
네.
관계대명사는 뭐 플러스 뭐라 그랬죠? 접속사가 중요하다죠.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관계부사는? 관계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겠지 뭐.
경기.
자, 복합 관계대명사라고 했는데 복합 관계사는 복합 관계대명사, 복합 관계부사, 즉 관계사에 에버 쓰면 돼요. 에버. 이렇게 쓰면은 복합 관계사라고 얘기합니다. 관계대명사에 에버 쓰면 복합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에 에버 쓰면 복합 관계부사 이렇게 얘기하겠지? 자, 그런데 이 복합 관계대명사는 명사절을 이끌 때가 있고 부사절을 이끌 때가 있어요. 그래서 명사절을 이끈다는 얘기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에 동사 찾으면 쉽게 나온다 그랬죠? 이렇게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주어지?
네.
그러니까 해석하면 뭐야? 누구라도. 파티에 오는 누구라도 좋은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일반 동사 뒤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지. 나는 도와줄 거야. 그 경기에서 이긴 사람은 누구라도. 비동사 뒤에 있는 거죠. 자, 이것은 도움이 필요한 누구에게, 누구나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제 부사절을 이끌 때는 이렇게 콤마 찍혀요. 이렇게. 그러니까 누가 먼저 전화를 하든지 내가 전화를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누가 뭐뭐 하더라도. 자, what 같은 경우는 무엇이라고 되니까 여기도 보시면 happens라는 동사의 주어지만 문장의 동사에서 문장의 주어가 됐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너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너의 잘못은 아니다. 자, 목적어. 나는 네가 무엇을 요리하든지 다 먹을 거야. 뭐 이것은 네가 되길 원하는 것. 그래서 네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 될 수 있다. 똑같이 부사절 때 뭐가 찍혀? 콤마가 찍혀요.
네.
그래서 whatever you decide, 네가 무엇을 선택하든지 결정하든지 내가 널 도와줄게. Which는 어느 것이잖아. 똑같아. 얘도 이렇게 주어로 쓰이면은 자, 더 빠른 것이 선택될 것이다. 너는 네가 좋아하는 것은 어느 것이든 선택할 수 있다. 자, 이것은 whichever works best for you. 너에게 가장 잘 알맞는 것이다. 자, 부사절 똑같이 뭐 있어요? 콤마 찍힙니다. 그래서 네가 어떤 길을 루트니까 어떤 길을 선택하더라도 너는 제 시간에 거기에 도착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지.
자, 복합 관계 부사절은 명사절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부사절로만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을 때는 콤마 찍히고 뒤에 있을 때 콤마 찍히진 않지만 whenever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못해. 부사니까. 부사니까. 그래서 할 때마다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내가 너 그녀를 볼 때마다 그녀는 미소를 짓고 있다. 그다음에 똑같아요. 언제든지 간에 내가 설명하려고 노력하던 언제나 내가 설명하려고 노력할 때마다 그녀는 듣지 않아. 그가 방문할 때마다 그는 항상 선물을 가져와. 그래서 뭐뭐 할 때마다라고 해석해도 돼요. 그냥 다. Wherever는 어디든지. 그래서 나는 따라갈 거야, 너를. 네가 어딜 가든지 간에. 자, 그 다음에 콤마 찍히죠. 앞에 먼저 나오면 콤마 찍혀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콤마 찍히는 거. 그런데 however 별표 쳐보세요. 얘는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라는 뜻이에요. 그러나가 아니라 뒤에 형용사나 부사를 데리고 오는 경우가 일반적이다라는 거지. However는 그러나가 아니라. 그래서 보시면 however difficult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however fast 얼마나 빠를지라도, however late 아무리 네가 늦더라도, 아무리 다 똑같아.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라고 해석해 주면 돼요. 자, 형용사 역할인데 이거는 사실 해석하는 것만 보면 돼. 이 형용사냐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Take 가져가, whatever book, whatever book you like. 네가 좋아하는 어떤 책이든지 이런 식으로 그냥. 자, whosever라고 있죠? Whosever. 잘 쓰이진 않아요. 이거는 다소 드물게 사용되니까 whosever 나오면은 그냥 빼버려. 잘 안 쓰니까. 수능 지문에도 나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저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자, 다 건너뛰고 이 종합 문제 풀어보자. 자, 질문합시다. 8번까지.
8번이요.
8번. 자, 잘 보세요. 일단은 앞에 선행사가 있는지 봅시다. 여기 novel, song, girl, singer, cookies 다 선행사 있지?
네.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게 뭐예요? 동사를 보셔야 돼요. 자, 보시면은 Mary wrote 해서 무엇을 썼는지 목적어 필요하죠?
네.
그러니까 얘는 무슨 격? 목적격 관계대명사. 얘도 무엇을 좋아하는지 목적어 필요하지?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 TV에서 무엇을 봤는지 목적어 필요하죠?
네.
얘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동사 앞에 있네. 그럼 얘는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지?
네.
무엇을 만들었는지 목적어 필요하죠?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 오케이?
네.
그 다음
10번.
10번? 10, 10,
10, 10번이요.
10번. 답 몇 번이냐?
12번이요. 전 3번이요.
3번 했어 너? 옳지 않은 거잖아. 이것은 뭐다? 버스 정거장이다. 얘 보고 고르지 말라고 선생님 계속 얘기했지. 내가 만나곤 했던 여기 전치사 있네. 전치사는 뒤에 목적어 필요하잖아.
네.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써야 되잖아. 맞지?
네.
맞아. 답이 몇 번이야? 10번에 몇 번이야?
4번.
아니, 답 체크하라고 이씨. 4번 왜 틀렸어? 그것은 뭐다? 식당이다. 나의 가족들이 뭐 했던? 저녁을 먹었던. 이게 왜 틀려?
10번에 1번이요.
관계부사 맞잖아. 아니, 답지도 못 보세요?
아, 생각하면
환장하겠네. 여기 뭐 있어, in. 전치사는 뭐 필요하다고? 목적어. 그러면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리잖아.
네.
음?
네.
그 다음 13번. 자, 나는 여동생이 한 명 있는데 걔는 채소만을 먹어.
13번이 아니라 14, 4번.
어? 14번? 몇 번 했냐 너?
4번이.
리오는 도시이다. 2016년 올림픽이 개최되는 이 수동태죠.
네.
수동태는 목적어 필요해요?
아니요.
아니라 그랬지. 그러니까 관계부사 쓰는 거 맞죠?
네.
아,
답이 몇 번이에요?
5번이요.
5번이야? 자, pet shop 한 다음에 끊어졌지. 동사 없지? 요거 동사죠? 주어. 이거 동사니까 이렇게 괄호치면 되지?
네.
그녀가 강아지를 샀던 애견샵은 그녀의 집과 가깝다. 빠진 거 있어 없어? 빠진 게 있어 없어? 가깝다. 그녀의 집과.
있는 것 같습니다.
빠진 게 없는데?
맞는 거 같아요.
맞는 거.
아, 바른 거구나. 어. 그럼 1번은 왜 잘못했습니까? where 써야 되죠?
네.
왜냐면 수동태잖아. The way하고는 같이 나올 수 없다 그랬지.
네.
우리가 여기 전치사 있죠? 전치사 있으니까 얘는 관계대명사 써야 되죠.
네.
그 다음 21번까지요.
19번이요.
19번.
자, what과 쓰임이 같은 것은 이것은 어때? 아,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야. 뭐뭐 하는 것이라고 했으니까 관계 대명사지?
네.
느낌표 붙었죠? 감탄문입니다. 물음표 의문사죠? 너는 그가 무엇을 원한다고 생각하니? 얘네 의문 형용사죠? 어떤 종류의 얘네가 얘네 그가 하는 것을 싫어하는 건 이거잖아요. 얘는 뭐예요? 어떤 음악을 의문 형용사. 그 다음 27번까지.
26번이요.
26. 몇 번 했어?
2번이요.
콤마 돼서 안 된다고. 씨. 아, 그래서 답이 몇 번이에요?
5번이요.
5번이요.
그러면 1번 뭐가 잘못됐습니까? 에이씨. 자, 얘는 나는 몇 마리의 강아지를 보았고 그 강아지들은 단수 복수? 강아지들 복수니까 was가 아니라 were를 써야 되고 나는 해야 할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들은 나를 피곤하게 만들었다.
월.
맞아요?
Makes. 여기는 makes 붙여요.
음,
응?
Makes 붙여요.
왜 makes야?
앞에.
요 things가 아니라 앞에 얘가 선행사예요? 그러니까 나를 피곤하게 만든 게 뭐야? 해야 할 게 많다는 것이지.
네.
네.
얘는 그녀는 미끄러져서 넘어졌고 그것이 만들었다. 그녀가 당황스러움을 느끼도록. 얘는 왜? 얘가 맞는 거구나.
네.
어. 그 다음
30번이요.
30번. 제시는 새 차를 샀는데 하고 콤마 찍혀있지?
네.
그럼 제시는 샀다. bought 새 차, a new car. 콤마 찍고 which made us 놀라다. 놀라다.
Surprise.
드라고 해야 되죠? Surprised. 놀라면 당한 거니까.
네.
그 다음.
어, 끝났어.
자, 그러면 다시 우리 아까 50 몇 번 갔던 <coughs> 아이씨.
같은
50,
21번.
57번까지 했지?
네.
어, 문제 쭉 풀어 일단. 선생님 그만할 때까지.